안녕하십니까, 리뷰머신입니다. 오늘 준비한 컨텐츠 뭐냐? 절대 겜트북 사면 안 되는 유형 세 가지입니다. 우리가 살다 보면요, 의도는 좋았지만 결국 그 끝은 돈 낭비, 이렇게 끝나는 물건들이 은근 있거든요. 사실 은근이라기보단 꽤 많죠. 갑자기 그림에 필 꽂혀가지고 아, 그림을 그려봐야겠다. 그림 뭘로 그리지? 아, 아이패드를 사야겠구나. 아이패드, 아, 그럼 펜슬은 또 프로로 사야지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또 언젠가 사진에 꽂혀가지고 사진 스마트폰으로 찍은 거 나쁘지 않아, 재밌긴 하지만 그래도 좀 제대로 찍어봐야지, DSLR, 이런 식으로 말이죠. 게이밍 노트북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일반 노트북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고가에 속하고요. 게임 뭔가 하려면, 제대로 하려면 겜트북 필요할 것 같은데 100만원이 훌쩍 넘어가는 겜트북 사서 이걸로 이것저것 할 것 같지만 결국에는 인터넷 서핑하고 넷플릭스 보고 그냥 캐주얼 게임하는 정도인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런 피해자분들을 줄이기 위해서, 돈 낭비 최대한 하지 않기 위해서 세 가지 유형 말씀드릴 건데요. 이 세 가지 유형 중에 내가 하나라도 속한다면 굳이 겜트북 살 필요 없습니다. 돈 낭비할 필요 없이 그냥 평범한 가성비 노트북 사도 충분합니다. 자, 바로 한번 알아보죠. 첫 번째, 캐주얼 게임 유저. 이런 분들은 뭐랄까요? 출퇴근을 위해서 그냥 자전거나 조금 더 나간다면 전기자전거 정도, 요 정도면 충분한데 굳이 굳이 오토바이를 알아보는 느낌이에요. 결론부터 말하면요, 롤이나 FC4, 메이플 같은 대표적인 캐주얼 게임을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게이밍 노트북 사지 마세요. 그냥 평범한 사무용 노트북으로 충분합니다. 직접 보여드리는 게 확실할 것 같은데요. 현 시점 가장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50만원대 사무용 노트북 슬림3로 롤이랑 FC4 플레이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일단 롤 1대1로 싸우는 거는 물론이고요, 여럿이서 싸우는 한타 상황에서도 버벅임 없이 안정적으로 플레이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. FC4 싱글 플레이는 당연하고요. 멀티로 게임 즐길 때도 쾌적하게 잘 됩니다. 문제 없죠. 만약 그래픽을 이런 그냥 기본 세팅이 아니라 최고 높음 수준 정도로 원한다면 이 다음에 소개해드릴 노트북을 봐야겠지만요, 이렇게 캐주얼하게 플레이하는 정도라면요, 슬림3로도 충분해요. 겜트북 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럼 메이플은요? 메이플은 생각보다 사양이 조금 높습니다. 70만원대 싱크북 16 요 정도 봐주면 좋습니다. 슬림3에서도 플레이는 되지만요, 광역기 쓰고 보스몹 레이드 이런 거 하다 보면요, 특정 상황에서는 약간의 버벅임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성능 좋은 싱크북. 싱크북에는 일단 고성능 라이젠 7 CPU가 들어가 있고요. 롤, FC4, 메이플 정도는 풀옵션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심지어 발로란트 같은 3D 게임까지 가능하니까 만약 조금 더 고사양 원하신다면 슬림3보단 싱크북 선택하면 되겠죠. 그런데 이런 캐주얼 게임이란 게 누가 명확히 정해준 게 아니다 보니까 내가 하는 게임이 캐주얼 게임인가? 사무용 노트북 될까 안 될까? 고민되시죠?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내장 그래픽으로 즐길 수 있는 게임과 게이밍 노트북이 필요한 게임 이런 거 정리해 놓겠습니다. 거기에 딱딱딱 맞는 추천 노트북들 위주로 정리해 드릴 테니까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. 자, 그리고 다음 두 번째 유형입니다. 총 예산이 100만원 이하로 제한되시는 분들. 앞에서는요, 자전거로도 충분한 사람들 굳이 오토바이 살 필요 없어요 라고 과투자를 하지 말라는 식으로 말씀드렸지만요, 이제는 반대입니다. 배달 라이더로 취직할 건데 오토바이를 당연히 알아봐야겠지만 자전거를 알아보는 분들인 거죠. 아, 뭐 자전거로 배달도 하고 나 몸 괜찮아, 건강해, 그럼 뭐 열심히 자전거로 배달하다 보면 오히려 몸이 더 좋아지고 돈도 벌고 일석이조 아니야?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잠깐 잠깐 알바나 부업 수준으로는 가능하겠지만요, 하루 종일 배달할 건데 일할 건데 자전거 타고 배달할 수 있겠냐고요. 하루 이틀은 되겠지만 일주일 이상 일하다 보면 몸 다 망가질 겁니다. 마찬가지로요, 총 예산이 100만원 이하라면 제대로 된 게이밍 노트북을 사기엔 좀 아쉽습니다. 고사양 스팀 게임까지도 쾌적하게 즐길 거라면요, CPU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그래픽카드가 4060 이상 탑재된 걸 추천드리는데요. 대표적인 예가 빅터스 16이에요. 100만원 초반 정도의 가격인데요. 90만원대 4050, 그러니까 한 단계 낮은 그래픽카드가 들어간 로크나 빅터스에 비해서 20% 정도 더 성능이 뛰어납니다. 이것만 좋은 게 아니라 디스플레이나 발열 처리 능력도 더 뛰어나져서 여러모로 만족도가 많이 많이 올라가요. 몬스터헌터, 인조이, 사펑 이런 스팀 게임들 가능하다는 거죠. 아마 평소에도 리뷰머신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이라면요, 100만원 이하에서 로크, 로크 E, 빅터스, 터프 등 다양한 게임트북 추천해온 거 아실 거예요. 야, 니가 좋다며. 그동안 가성비 좋다고 소개했었잖아. 맞습니다. 그 친구들은 대부분 4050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친구들인데요. 가성비가 훌륭하고 배그, 옵치, 디아4 같은 3D 온라인 게임들 모두 높은 옵션 수준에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정말 가성비가 좋은 건 맞죠? 그렇지만 본격적으로 게임트북을 사시는 분들이다 라고 한다면요, triple A급 고사양 게임을 즐기기엔 4050 뭔가 아쉬움이 남거든요. 그러니까 진짜 예산이 100만원 이하로 무조건 그 안에서 끊어야 돼 라고 한정되는 게 아니라면 조금 더 돈을 더 붙여서 10만원, 15만원만 더 붙이면 4060을 살 수 있으니까 차라리 예산은 조금 더 여유있게 가져가서 60이 탑재된 모델을 사셔라 라고 추천드리는 겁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. 이런 분들은 진짜 사시면 안 돼요. 출퇴근러, 통학러. 노트북을 들고 출퇴근하고 통학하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진짜 평범한 게임트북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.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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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버. 왜 그래? 난 회사에서 고성능 작업도 해야 되고 영상 편집도 해야 되고 막 마침 또 내가 게임을 좋아해, 고사양 게임 좋아해, 그러니까 난 잘 된 거 아니야? 성능 좋은 게임트북 하나 사면 일석이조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. 저도 그랬습니다. 몇 년 전에 제가 그랬거든요. 저는 심지어 출퇴근도 걸어서 할 정도의 사무실이 진짜 가까이 있었는데 방금 같은 생각, 난 집에서 게임도 하고 사무실에서 편집도 하고 너무너무 좋은데 하면서 한 2.5km 정도 되는 정말 성능 좋은 게임트북 샀었는데 언제부턴가 노트북을 데스크탑처럼 고정해두고 이거 가져갈까? 아니야 오늘 뭐 굳이 가져갈 필요 없잖아. 게임? 아니야, 오늘 게임 말고 넷플릭스나 봐야지. 이런 식으로 안 가져가게 되고 언제부턴가는요 노트북을 데스크탑처럼 고정해두고 쓰게 되고요. 어느 순간부터는 그냥 사무실과 집, 컴퓨터를 이원화해서 그냥 따로따로 두고 쓰게 되더라고요. 일반적인 노트북들요 1.5kg에서 1.8kg 수준입니다. 가벼운 그램 1kg 정도밖에 안 되고요. 이것도 사실 하루 종일 들고 다니면 힘든 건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데 부피도 무게도 거의 두 배나 되는 게임트북? 이건 진짜 살상 무기에 가깝습니다. 누구를 죽이냐? 적을 죽이는 게 아니라 내 허리를 죽이는 겁니다. 다행인 거는 요즘 노트북들이 수준이 진짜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. 그 안에 들어가는 칩들의 프로세싱 속도라든지 발열 처리 능력이라든지 전력 소비라든지 여러 가지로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가벼운데도 성능 좋고 심지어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노트북들이 상당히 많이 생겼거든요. 대표적인 예가 이 ASUS A14죠. 거의 뭐 A14의 홍보대사처럼 설명하고 있는데 ASUS한테 돈 받은 거 없고요. 진짜 좋아서 말씀드린 거예요. 1.46kg으로 일반 사무용 노트북보다 더 가벼운데 라이젠 7 고성능 CPU에다가 RTX 4060이 들어가 있습니다. 웬만한 스팀 게임들 다 즐길 수 있고요. 4K 영상 편집, 블렌더 같은 그래픽 작업도 가능해요. 즉 휴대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게임트북인 거죠. 하지만 무게만큼, 이런 성능만큼 일반 게임트북과 비교하면 가격이 조금 나가는 편이다. 하지만 그만큼 만족도는 높다는 거고. 자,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. 누가 사면 안 되냐? 나 사도 되냐? 일단 첫 번째, 캐주얼 게이머, 슬림3, 그램, 싱크북, 갤럭시북 등 사무용 노트북만 사도 충분합니다. 겜트북 사지 마세요, 여러분들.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고사양 스팀 게임까지 즐기고 싶은 분들은요, 100만원 이상으로 돈 쓰셔야 됩니다. 돈 아끼지 마세요. 100만원 이하로 무조건 끊고 싶다? 그럼 차라리 겜트북 안 사는 게 낫습니다. 쓸 거면 차라리 110, 120으로 조금만 예산 늘리면 더 좋은 노트북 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출퇴근 통학러들 겜트북 사지 마시고요. 차라리 사무실에 쓰는 노트북 하나, 제대로 된 겜트북 하나, 혹은 데스크탑을 쓰는 게 나을 수도 있겠죠. 그래도 사야겠다면 2kg 미만의 경량 겜트북 요즘 많이 나옵니다. 아까 A14를 말했지만 그것 말고도 다양한 1kg 중반대 후반대 겜트북도 많이 있으니까 차라리 그런 것도 사시는 게 좋습니다. 조금 비싸긴 해도 그 돈 아끼는 것보다 내 허리를 아끼는 게 장기적으로는 훨씬 좋은 투자예요. 자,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게이밍 노트북을 사면 안 되는 유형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. 맨날 이런 분들 겜트북 사셔라, 제발 겜트북 사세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왜 갑자기 사지 말라냐? 실제로 살 필요가 없는데 굳이 겜트북 사서 후회하는 분들을 한두 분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 이런 영상 준비해봤고요. 결론적으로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 사무용 노트북을 사야 할지 겜트북을 사야 될지 뭘 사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은요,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잘 상세히 정리해놨으니까 요거 보시고 무조건 비싼 제품, 무조건 성능 좋은 걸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제품을 사서 돈도 아끼고 쾌적한 게이밍 라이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